네, 이번 시간에는 서라운드 녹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긴 내용이지만 여러분 집중해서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이 장점을 잘 이해하고 나서 마이크 기법에서 공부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ITU 표준을 따르는 서라운드 시스템이 가져다주는 두 가지 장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개선된 정위감이고요. 그것은 앞에 세 개의 스피커를 이용했었습니다. 두 번째가 개선된 것은 개선된 임장감 혹은 공간감이었는데요. 그것은 두 개의 뒤에 있는 스피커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장점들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마이크 기법도 정면은 개선된 정위감, 후면은 개선된 임장감 혹은 공간감을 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같이 한번 마이크 기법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세 채널에 대해서 어떻게 녹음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스테레오 녹음 기법에 대해서 공부할 때 혹은 스테레오 사운드는 어떤 스테레오 사운드가 좋은가 라는 내용을 이전에 공부했었을 때 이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즉 채널 간 상관도를 보여드리고 채널 간 상관도에 따라서 그 공간감 혹은 스테레오감이 어떻게 좋아지는가 나빠지는가를 본 적이 있는데, 채널 간의 상관성이 전혀 없게 되면 혹은 반대로 얘기해서 채널 간의 상관성이 모두 같게 되면 그것은 바로 모노의 소리로 들리게 되죠. 안 좋은 소리라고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반해서 채널 간의 상관관계가 전혀 없이 되는 경우는 두 개의 모노로 들린다는 얘기를 제가 지난 시간에 비틀즈 음악을 통해서 데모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기에 이 상관관계가 적절하게 아주 같지도 않고 아주 다르지 않은 상태를 유지할 때가 좋은 스테레오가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것이 세 채널로 확정됐을 때는 좋게 연결된 두 개의 채널들이 그 두 개가 다시 모였을 때 아주 좋은 세 채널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두 개가 good 스테레오를 유지하고 다른 하나의 pair 1, 2, 3 이렇게 있을 때 1, 2가 좋은 스테레오, 2, 3가 좋은 스테레오를 만들어낼 때 그게 합쳐져서 좋은 3채널 혹은 3채널 소리를 만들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런 식의 좋은 상관관계들을 가지도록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이 좋은 상관관계라는 개념을 마이클 윌리엄스라는 학자가 critical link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나타냈습니다. 즉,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두 개의 마이크가 재생되는 사운드의 이미지에서 아주 최적화된 공간 정보를 전달할 때, 아, 이게 두 개가 critically하게 링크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이 critical한 링크들을 연장하고 연장하고 연장하면 아주 좋은 서라운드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제안했던 것이죠. 그래서 서라운드를 무엇으로 봤는가 하면 다섯 개의 critically link된 이미지라고 본 겁니다. 즉, left에서 센터까지, 센터에서 right까지, right에서 right surround, right surround에서 left surround, 그리고 다시 left surround에서 left로 돌아오는 요 다섯 개의 구획들이 critically하게 잘 링크가 되어 있으면 그건 바로 좋은 서라운드다라고 정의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만들어냈던 이제 마이크로폰 기법이 Ideal Cardioid Arrangement라고 불리는 이와 같이 다섯 개의 cardioid를 이용해서 각각의 섹션, 섹션, 섹션들이 오버랩이 적게끔 critical하게 연결이 되게끔 제안했던 그런 마이크 기법입니다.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법인데요. 이 기법을 이용해서 클래식 녹음을 이제 녹음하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왜 이 critical link가 중요한가에 대해서 하나의 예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바이올린을 세 개의 마이크로 녹음한다고 하겠습니다. 즉, 이런 경우에 있어서 만약에 critical하게 링크가 되지 않은 경우는 세 개의 팬텀 이미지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팬텀 이미지가 left 마이크랑 센터 마이크를 이용해서 마치 left 스피커와 센터 스피커 사이에 하나가 생성이 되고, 두 번째로는 left 마이크와 right 마이크를 이용해서 또 하나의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센터 스피커와 right 스피커를 이용해서 또 하나의 이미지가 생겨서 결국적으로는 이런 식의 세 개의 이미지가 생겨버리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게 critically link가 되지 않으면, 즉 마이크에 너무 가깝게 지금 세 개의 마이크가 함으로써 상대적으로 right 마이크가 가져야 할 신호가 작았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소리를 받음으로써 이런 식으로 세 개의 팬텀 이미지가 형성이 돼버리는 것이죠. 결국 이미지가 굉장히 blur해지고 겹쳐진 것처럼 들리고 정위감이 아주 나빠지게 됩니다. 또한 comb filtering이 생기게 되는데요. 비슷한 소리가 시차를 가지고 계속 들어오게 되니까 명료하지도 않을 뿐더러 주파수 특성도 아주 안 좋은 그런 소리가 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막아줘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critical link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고 그리고 사용해 왔습니다. 이 critical link를 또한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동일 위치 기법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동일 위치 기법을 사용하는 서라운드 마이크 기법 중에 가장 저희가 쉽게 들을 수 있는 예가 바로 이 FOA 기법인데요. 이 spherical harmonics라는 물리적인 양을 이용해 가지고 공간에서 어떻게 방사하는지를 기본축과 그리고 그에 대한 가중치로 해석하는 일종의 공간 후리에 변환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은 제가 이전에 MS 마이크 기법을 설명드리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전지향성 마이크와 두 개의 bidirection 혹은 양지향성 마이크가 있을 때 360도를 내가 원하는 지향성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여기다가 Z 방향, 즉 높이 방향을 추가해서 세 개의 양지향성을 이용해서 세 개의 양지향성 마이크와 합쳐서 만들어내는 이 정보가 First Order Ambisonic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MS와 Blumlein 기법의 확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마이크를 이용하면 내가 원하는 공간 어디서나 원하는 방향으로 소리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오른쪽에 나오는 그림과 같은 이런 마이크를 이용해서 5개의 신호로 분리해내서 그 분리해낸 신호를 서라운드로 재생하는 이 기법인데요. 동일 위치의 서라운드 녹음 기법 혹은 Coincident Surround Recording Technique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이 critical link base한 시스템 혹은 동일 위치에 기반한 마이크 시스템은 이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IT 서라운드가 가지는 그런 시스템의 장점을 그렇게 극대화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제가 다시 정리를 했지만 개선된 정위감이나 개선된 임장감은 앞과 뒤를 조금 구별해서 이렇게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두 가지 기법들은 이러한 나눈다기보다는 전체를 다 아우르려고 하는 그런 식의 approach였기 때문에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개선된 정위감은 앞을 통해서, 개선된 임장감은 뒤를 통해서 접근해주는 이런 방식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서라운드 재생 시스템으로 들었을 때에 더 나은 소리가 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해서 이런 approach, 이런 접근을 가지고 있는 다른 마이크 기법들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정면의 정위감의 개선을 위해서 어떤 기법들이 개발되었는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미 제가 지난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Decca tree인데요. Decca tree는 다시 짧게 요약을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악기가 있을 때 제가 마이크가 두 개밖에 없는 경우 센터가 너무 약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센터를 fill 해주는, 센터를 채워주는 또 하나의 마이크를 이용하는 그런 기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기법을 이용하면 세 개의 악기를 다 잘 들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스테레오 재생에서도 많이 사용된 이 기법인데, 이제 이 Decca tree를 전지향성에서 단일 지향성으로 바꾸고, 원래는 센터 마이크가 left, right 쪽으로 나눠져서 갔던 것을 그냥 센터 스피커로 보내주는 이런 방식이 개발됐는데, NHK 방송국의 엔지니어였던 미스터 후카다라는 분이 자기의 이름을 따서 이 방식을 후카다 tree라고 명명했습니다. 즉 이런 식으로 세 개의 cardioid를 이용해 가서 left cardioid가 left 채널, 센터 cardioid가 센터 스피커, right cardioid가 right 스피커로 재생되는 이런 방식을 제안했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도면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은 맥길 대학의 교수였던 존 클랩커라는 엔지니어는 세 개의 hypercardioid를 이용하는 방식을 고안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hypercardioid가 분리도가 더 좋으니까 cardioid보다는 hypercardioid를 이용하고 분리도가 개선된 만큼 마이크들 사이의 간격을 조금 줄이는 이런 방식을 제안했고요. 혹은 이걸 섞어서 쓰는 그런 방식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독일에서 개발된 방법인데 Optimized Cardioid Triangle이라고 불리는 OCT라는 기법입니다. 즉 양쪽으로는 hypercardioid를 주고 가운데에 단일 지향성을 주는 이런 식의 방식들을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이제 뒷면은 어떻게 사용되는지 볼 텐데요. 뒷면에서 후카다 tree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아까 정면에 개선된 정위감뿐만이 아니라 뒷면에 개선된 임장감을 주는데, 후카다 tree는 동일하게 cardioid 마이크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약간 의아하실 텐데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ICA와 뭐가 다를 것이냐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front layer와 뒤에 있는 rear layer 사이에 간격이 굉장히 큽니다. 도식 면으로 봐서는 이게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left, right, center 이 front array가 가지는 거기서부터 뒤에 array까지 간격이 2에서 3m 정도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형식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스피커, 뒤에 나오는 마이크를 바로 left surround, right surround로 보내주는 이런 형식이고, 미스터 후카다는 여기다가 옵션으로 양쪽에 outrigger, 양쪽 끝으로 omni를 하나씩 두어서 저음을 개선해 준다든지 혹은 부족한 공간감을 개선해 준다는 그런 식의 방법을 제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 무지향성 혹은 전지향성 마이크로폰은 left와 left surround 혹은 R과 R surround로 분해해서 둘 다 두 채널에 모두 보내주는 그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는 이제 Polymnia pentagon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식은 5채널 Decatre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ecatree가 처음에 3개의 omni 혹은 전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했던 것인데, 그것이 확장되어서 5개의 전지향성 마이크를 이용해서 각각 하나하나의 마이크가 하나하나의 채널에 해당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분배해주는 그런 마이크 기법입니다. 이 방법은 omni 마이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공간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하지만 잘못 사용했을 때 저음이 너무 강조되는 그런 부작용도 있곤 합니다. 각각의 거리는 1에서 3m, 굉장히 큰 arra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존 클랩코는 자신의 그 immersive 경험 혹은 임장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앞에 말씀드렸던 세 개의 hypercardioid의 dummy head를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추가했는데요. 이분의 이론에 따르면 이 dummy head의 left surround 신호와 right surround 신호를 스피커로부터 재생하면 마치 사용자는 큰 헤드폰을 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빠지기 때문에 front에서 들리는 신호는 굉장히 정확한 신호들을 개선해주고, 그리고 뒤에서부터 오는 신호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서라운드감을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식의 마이크 기법을 제안했었습니다. 저도 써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효과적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이 dummy head 마이크로폰을 가져가서 설치하는 것 자체가 조금은 여러 가지 품이 많이 드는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자, IRT cross라는 방법은 군터 타일러라는 IFR 기관에서 개발했는데요.
4개의 cardioid를 써서 각각의 cardioid가 ambience 혹은 공간감을 캡처한 다음에 앞에 왼쪽에 있는 마이크가 left 스피커로, 앞에 오른쪽에 있는 마이크가 오른쪽 스피커로, 뒤에 있는 마이크들은 신호들은 뒤에 있는 스피커 쪽으로 분산해주는 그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샵스라는 굉장히 유명한 마이크로폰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packaging을 해서 이러한 array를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OCT, 앞에 소개드렸던 OCT 방식과 이 IRT cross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앞에는 하나의 cardioid와 두 개의 hypercardioid를 사용하고 뒤에는 네 개의 cardioid를 이용해서 공간감을 잡아주는 이런 방식입니다. 보시면 앞과 뒤가 완전히 분리된 각각의 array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반사음을 결국에 녹음을 하는데 앞에 있는 left, right, IRT cross 마이크를 이용해서는 전방에서 오는 반사음을, 뒤에 있는 두 개의 마이크를 이용해서는 후방에서 오는 반사음을 녹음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마사키 square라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이전에 NHK에서 일했던 미스터 키미요 하마사키라는 사람이 개발했다고 해서 하마사키 square라고 불렸는데요. 하마사키 square는 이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4개의 양지향성 마이크를 두어서 이 양지향성 마이크가 각각 옆에서 오는 반사음을 녹음할 수 있도록 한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즉 보시면 알겠지만 앞이나 뒤에서 오는 반사음들을 오히려 최소화하고 양옆에서 오는 반사음들을 더 많이 잡겠다라는 그런 제작자의 의도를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도 OCT와 결합돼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OCT 플러스 하마사키 square라고 우리가 흔히 부릅니다. 즉 동시에 앞에 있지만 얘는 좀 더 앞쪽에 있는 옆면에서 오는 반사음, 그리고 LS, RS는 옆이지만 조금 뒷 옆면에서 오는 반사음을 주로 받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요약하겠습니다. 서라운드 녹음 기법은 크게 두 가지 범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강좌에서 다루지 않는 3D 기법도 마찬가지긴 한데요. 3D 녹음 기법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 두 가지 큰 범주는, 첫째는 전체 공간을 동일하고 critical하게 링크된 segment로 나눠서 녹음하는 이런 main array 기법이 있습니다. 이 main array 기법은 혹은 coincident 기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마이클 윌리엄스 등을 통해서 연구되고 발전되어 왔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ITU 사운드 시스템이 가지는 장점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정면과 후면을 분리해서 front는 주로 정위감, 후면은 주로 임장감을 이렇게 나누어서 이제 녹음하는 그런 기법이 있습니다. 3D 같은 경우는 front와 rear와 height까지 이렇게 나눠서 이제 구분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3D에 관한 경우는 저희가 여기서 다룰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상식선에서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각각의 마이크 기법들의 장단점은 녹음 상황의 맥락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공연장의 음향 상태, 악기 구성, 연주되는 곡의 특성 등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지금 이제까지 소개를 드렸던 이 기법들은 어떤 최초 가이드의 역할일 뿐이지 실제 마이크 설치는 현장에서 다양한 변형된 형태를 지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후카다 트리가 뭐 1m, 1m, 2m라는 제가 그림을 드렸다고 해서 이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가서 들으시고 어떤 소리가 드는지, 이게 정말 front 정위감이 좋아진 것인지 아니면 뒷면에 음장감이 좋아진 것인지 혹은 앞뒤간이 너무 떨어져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셔서 현장에서 최적화를 한 후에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이런 최적화에 관한 내용을 다음 시간에 좀 더 깊이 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소개드렸던 마이크 기법 중에서 여러 가지가 소개드렸는데 다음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main array 기법 혹은 critical link 기반한 그런 기법은 어떤 것일까요? 네, 정답은 1번 INA입니다. 이게 독일어로 했을 때 INA이고 영어로 했을 때는 ICA로 불리긴 하는데 INA5 혹은 ICA5가 main array 기법이고 그 위에 Polymnia Pentagon, Fukuda Tree, OCT 플러스 IRT cross는 모두 main과 rear가 이렇게 분리된 따로따로 녹음하는 그런 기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라운드 마이크 기법들이 피아노를 녹음할 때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살펴보고 피아노 음악의 종류에 따라서 서라운드 마이크 기법의 청취자 선호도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연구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